다음에 이제 3번 패턴 마지막 마디. 마지막 마디는 저희 왜 봤던 거에서 맨 처음에 시작했던 그 멜로디 있었죠? 네, 이 부분이거든요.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박자 1번 다운으로 5플랫 쳐주시고 2번 up으로 5플랫 쳐주시고 3 쉬고 4 up으로 5플랫 쳐주시고 두 번째 박자 1번 쉬어주시고 2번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 3번 다운으로 5플랫 쳐주시고 4번 쉬고 그 다음에 3번 세 번째 박자 1번 8플랫 2번 줄 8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2, 3, 4 쉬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박자 첫 번째 4번 줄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쉬어주시고. 네, 박자에 맞춰서 해보고 넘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. 여기까지 이제 3번 패턴을 알아봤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4번 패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4번 패턴 첫 번째 4번 패턴 1, 첫 번째 박자 먼저 한번 봐볼게요. 첫 번째 박자에 1번, 2번 줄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2번, 3번 줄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 3 쉬고 4 up으로 4번 줄 5플랫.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1, 2 쉬고 3, 6플랫 반음 올라가서 다운으로. 네, 그 다음에 4 쉬어주시고 세 번째 박자 또 반음 올라가서 7플랫에서 다운으로 쳐주시고 그 다음에 2번 줄을 건너뛰어서 2번 줄 6플랫 up으로 쳐주시고 3 쉬고 4 6플랫 up으로 쳐주시고 다음에 네 번째 박자 네, 1번 다운으로 다시 7플랫 쳐주시고. 네, 다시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박자 1번 5플랫 다운, 2번 up으로 5플랫, 그 다음에 세 번째 쉬고 네 번째 바로 위에 또 5플랫 다운으로, up으로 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1, 2 쉬고 그 다음에 3번 반음 올라가서 6플랫에서 다운, 4번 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자 첫 번째 다운으로 7플랫, 그 다음에 두 번째 6플랫 up으로 쳐주시고 3번 쉬고 4 또 6플랫 쳐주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박자 첫 번째 다시 4번 줄 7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2, 3, 4 쉬어주시고요. 네. 이 부분에서 보시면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가 줄이 이렇게 건너뛰어서 나오는 멜로디가 있는데 두 개를 같이 쳐도 화음이 어울려서 되게 이쁜 소리를 내긴 하거든요. 근데 그 앞에 몇몇 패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뭐 간단하게 그냥 단선율로 이루어지는 게 더 마음에 든다 그러시면은 확실하게 뮤트를 해주셔서 네, 딱딱 끊어주셔서 네, 저희 가장 맨 처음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뮤트하는 원리로 네, 치시고 나서 힘만 빼서 소리가 끊어지게 막아주셔서 소리를 이렇게 막아주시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제가 앞에 연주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동시에 울리기 위해서 네, 음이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화음이 이루어지는 느낌을 나게 하셔야 돼요. 느낌에 따라서 골라서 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박자에 맞춰서 4번 패턴 첫 번째 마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네. 다음에 두 번째 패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패턴 첫 번째 박자 1번 3번 줄 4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2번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3 쉬고 4번 1번 줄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1번 5플랫 다운. 네, 여기서 손가락을 바꿔주시는 게 그 다음 진행하기가 편하거든요. 두 번째 박자 첫 번째 1번 1번 줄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2번 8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3 쉬고 4 2번 줄 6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자 1번 2번 줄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2 3번 줄 5플랫이요 up으로 쳐주시고, 3 쉬고, 그 다음에 네 번째, 세 번째 박자 네 번째 4번 줄 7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박자 1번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2, 3, 4 쉬어주시고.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박자 1번 4플랫 3번 줄 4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2번 줄 건너서 1번 줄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3 쉬고 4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1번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2번 8플랫 up, 3번 쉬고 4 6플랫 up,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자 1번 5플랫 다운, 2번 3번 줄 5플랫 up, 3번 쉬고 4번 up으로 4번 줄 7플랫, 네 번째 박자 첫 번째 5플랫 다운. 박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네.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박자 네 번째에서 이제 두 번째 박자 첫 번째 5플랫 똑같이 치는 부분을 넘어갈 때 두 번째 박자 2번이 8플랫으로 가기 때문에 검지로 가는 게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꼭 굳이 그렇게 안 가셔도 되고 치셨다가 이 중지 간 상태에서 네, 바로 이렇게 새끼손가락 오실 수 있다면 이렇게 가셔도 되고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세 번째 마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세 번째 마디는 4번 패턴 1번 박자랑 1번 첫 번째 마디랑 똑같아요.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마디 첫 번째 박자 1번 5플랫, 2번 줄 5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2번, 3번 줄 5플랫 up으로 쳐주시고 3번 쉬고 그 다음에 4번 up으로 5플랫 쳐주시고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첫 번째, 두 번째 쉬고 세 번째 다운으로 6플랫 쳐주시고 반음 올라가서요. 그 다음에 4번 쉬고 세 번째 박자 또 반음 올라가서 1번에서 7플랫 다운으로 쳐주시고 그 다음에 6플랫 2번 6플랫 쳐주시고 up으로 쳐주시고 3 쉬고 그 다음에 6플랫 또 4 up으로 쳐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7플랫 다시 다운으로 쳐주시고 박자에 맞춰서 한번 해보고 넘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.